자, 그 다음에 이제 경비업자의 신고사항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우리 경비업 허가를 받은 법인이 신고해야 될 내용을 볼까요? 자, 누구한테 신고하죠? 지방경찰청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방경찰청장에게 신고하는 내용이에요. 자, 신고하는 내용을 보면, 자, 일단 영업을 폐업하거나 휴업했을 때 지방경찰청장에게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신고해야 되는데 며칠 이내 신고해야 될까요? 이게 칠 일 이내입니다. 칠 일 이내. 자, 칠 일 이내 신고를 해야 되고, 만약, 만약 기간 내에 신고를 하지 않으면, 자, 신고를 제때 못하는 경우도 있겠죠. 기간 내에 신고를 하지 않으면 벌칙이 기다리고 있죠. 벌칙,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과태료가 부과돼요. 자, 그 다음에 법인의 명칭, 대표자 임원을, 자, 명칭이나 대표자 임원을 변경한 때. 그 다음에 법인의 주사무소나 출장소를 신설 이전 폐지한 때. 그 다음에, 자, 요거 중요합니다. 기계 경비 업무죠. 기계. 기계 경비 업무 수행을 위한 관제시설을 신설 이전 폐지한 때. 그리고 특수입니다. 특수. 특수 경비 업무를 개시하거나 종료한 때. 자, 그리고 또 그 밖에 대통령령이 정하는, 대통령령이 정하는 종료사항을 변경한 때인데, 그 대통령령이 정하는 종료사항은 정관의 목적을 말해요. 그러니까 정관의 목적을 변경했을 때입니다. 정관의 목적 변경. 자, 그러면 제가 기억은 칠 일 이내에 신고해야 되는데, 나머지, 나머지, 나머지입니다. 자, 나머지죠. 자, 나머지는, 자, 이것은 삼십 일 내. 자, 나머지는 삼십 일 내 신고를 해야 됩니다. 삼십 일 내에 신고를 해야 돼요. 자, 다시 이걸 잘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자, 우리 기, 경비업 허가를 받은 법인이 지방경찰청장에게 신고를 해야 돼요. 그 신고하는 사항을 보니까 영업을 폐업하거나 휴업할 때, 그때는 칠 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법인의 명칭, 대표자 임원을 변경한 때, 법인의 주사무소, 출장소를 신설 이전 폐지한 때, 기계경비 업무, 기계입니다. 기계경비 업무의 수행을 위한 관제시설을 신설 이전 폐지한 때, 특수경비 업무를 개시하거나 종료한 때는 삼십 일 내에 신고를 해야 된다. 삼십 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특수경비 업무를 우리 개시하기 전에 어떤 조치를 해야 되는지 볼까요? 자, 먼저 특수경비 업무를 수행하는 경비업자, 이걸 특수경비업자라고 하겠습니다. 특수경비업자는 첫 업무 개시 신고를 하기 전에 지방경찰청장의 비밀 취급 인가를 받아야 돼요. 그렇다면 비밀, 비밀 취급 인가권자는 지방경찰청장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방경찰청장은 특수경비업자에게 비밀취급 인가를 하고자 하는 때에는 특수경비업자로 하여금 경찰청장을 거쳐서, 보세요. 이번에는 지방경찰청장에서 경찰청장을 거쳐서 국가정보원장이 보안 측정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국가정보원장의 보안 측정을 요청하도록 하여야 한다. 그렇다면 특수경비 업무를 수행하는 특수경비업자는 첫 업무 개시 전에, 첫 업무 개시의 신고를 하기 전에 지방경찰청장의 비밀 취급 인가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국가정보원장의 보안 측정을 받아야 됩니다.